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앵글리가 좀 어렵다고 그러셔가지고 기초부터 도레미부터 다시 해볼까 그래요. 제가 천천히 할 테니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뒤에는 엄지로 두 개를 막아요. 그죠? 레, 미, 레, 미, 레, 미 똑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자, 위에 둘 막고 이렇게 하고 요 손가락을 뒤로 받칩니다. 얘도 같이, 아니, 이렇게 저기 지탱을 해주고 얘를 뒤에 이렇게 받쳐줘요. 자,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두 박자씩 나가볼게요. 도, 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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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시, 도, 레, 미예요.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렇게 나갈 거예요. 책을 보면요, 12페이지. 제가 지금 12페이지 할 거거든요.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도, 레, 미, 레, 도, 레, 도, 둘, 셋. 반복하는 거지만 그냥 한 번씩 하겠습니다. 도, 도, 레, 미, 파, 미, 레, 레, 도. 다시 할게요. 도, 레, 미, 파, 미, 레, 도, 둘, 셋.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는 솔까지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둘, 셋. 이제 그 다음에 라까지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제 시까지 해볼게요. 라까지 해볼게요. 라까지 했나요? 도, 레, 미, 파, 솔, 라, 라, 솔, 파, 미, 레, 도. 이제 시까지 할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제 도까지 올라갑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이렇게 저것처럼 잡아야 도까지 해도 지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13페이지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레, 도. 자, 다시 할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레, 미, 파, 솔, 라, 솔. 한 줄씩만 할게요. 그 다음에 도, 레, 미, 레, 미, 파, 솔, 파, 솔, 라, 솔, 파, 솔. 둘, 셋. 그 다음에요. 세 번째 줄. 미, 파, 솔, 라, 솔, 파, 미, 파, 솔, 라, 솔, 미, 도, 둘, 셋. 그 다음에요. 솔, 라, 솔, 파, 미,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맨 밑에 줄이요. 도, 미, 레, 파, 미, 솔, 파, 라, 솔, 미, 파, 레, 미, 솔, 도. 이거를 연습 많이 하시면요, 제절로 되거든요. 꼭 이거 빼먹지 말고 꼭 연습하세요.